목디스크로 병원을 다녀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혼란스러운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똑같은 MRI를 찍었는데도 병원마다 진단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죠. 어떤 곳은 디스크가 다 망가졌으니 싹 걷어내고 인공디스크를 넣어야 합니다 라고 무섭게 말하고, 또 어떤 곳은 아직 마비가 온 건 아니니 일단 약 먹으면서 지켜봅시다 라고 말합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참 막막합니다. 당장 아파 죽겠는데 그냥 참으라고 하니 답답하고, 그렇다고 멀쩡한 목에 쇠를 박고 나사를 고정하자니 평생 후유증이 남을까봐 두렵습니다. 도대체 누구 말이 맞는 걸까요? 수술과 방치, 과연 이 두 가지 길밖에 없는 걸까요? 오늘 이 지루한 고민을 끝낼 제3의 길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내 목에 인공구조물을 넣지 않고도 통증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목이 스스로 서게 만드는 원리입니다. 이 원리는 복잡한 의학 지식이 필요 없습니다. 딱 하나, 지금 우리 머리 위에 얹혀있는 5kg짜리 볼링공만 상상해 보시면 됩니다. 우리 목은 생각보다 훨씬 힘든 일을 매일 해내고 있습니다. 성인 남자의 머리 무게는 대략 5kg 정도입니다. 볼링장에서 쓰는 공 중에서도 꽤 묵직한 공 하나를 가느다란 목뼈 7개가 하루 종일 떠받치고 있는 셈이죠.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시겠습니까? 바람 부는 들판에 가느다란 낚싯대 하나를 세워놓고 그 끝에 무거운 볼링공을 올려둔 모습을요. 이 불안한 구조가 쓰러지지 않고 버틸 수 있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뼈 주변을 감싸고 있는 밧줄, 즉 근육들이 앞, 뒤, 양옆에서 팽팽하게 당겨주면서 균형을 딱 잡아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스마트폰을 보느라 고개를 푹 숙이면 이 균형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볼링공이 앞으로 쏟아지려고 하니까 목 뒤쪽에 있는 밧줄들이 공을 놓치지 않으려고 안간 힘을 쓰면서 꽉 움켜쥐게 됩니다. 이때 목에는 엄청난 힘이 가해집니다. 자신의 몸무게도 들어올리는 게 근육의 힘입니다. 그 힘이 뼈와 뼈 사이를 24시간 짓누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압력을 견디다 못해 뼈 사이에 있던 말랑한 디스크가 밖으로 밀려 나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목디스크의 진짜 모습입니다. 즉, 디스크는 원인이 아닙니다. 쏟아지는 머리 무게와 그걸 잡으려는 근육 사이에서 밀려난 결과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 결과물만 수술로 잘라낸다고 해서 목을 짓누르고 있는 저 강한 압력이 사라질까요? 아닙니다. 압력이 그대로 남아있는 한 디스크를 걷어내고 새 것을 넣어도 결국 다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치료를 받아도 통증이 자꾸 되돌아오는 이유입니다. 자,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근육을 풀어준다고 튀어나온 디스크가 당장 쏙 들어갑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한번 튀어나온 디스크가 마법처럼 순식간에 제자리로 돌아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통증을 없애는 데는 그렇게 거창한 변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한번 상상해 볼까요? 문틈에 손가락이 꽉 끼어서 비명을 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 손가락이 안 아프려면 문을 활짝 열어 젖혀야 할까요? 아닙니다. 문을 아주 살짝 1mm만 벌려줘도 살 것 같아집니다. 손가락을 짓누르던 압박만 사라지면 고통은 거짓말처럼 줄어드니까요.
목디스크 치료도 똑같습니다. 뼈와 디스크를 짓누르고 있는 저 성난 밧줄들을 달래서 압력을 풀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재건의 첫 단계, 균형입니다. 근육이 이완되면서 뼈 사이에 아주 미세한 1mm의 틈이 생기면 숨막혀 하던 신경은 비로소 압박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신경이 숨쉴 틈이라고 부릅니다. 겨우 1mm의 작은 차이지만 이 공간이 확보되어야 염증이 가라앉고 회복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자, 밧줄을 풀어서 1mm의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다 나은 걸까요? 안타깝게도 여기서 치료를 멈추면 통증은 다시 찾아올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하나 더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무거운 머리 무게와 압력에 시달린 목뼈의 인대들은 마치 오래 써서 다 늘어난 고무줄과 같은 상태입니다. 잡아당기는 힘은 사라졌지만 정작 뼈를 단단하게 지탱해줘야 할 고무줄이 헐거워져서 너덜너덜해진 거죠. 이 상태에서는 아무리 공간을 열어놔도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를 드는 순간 힘없는 뼈가 다시 털썩하고 주저앉아서 신경을 건드리게 됩니다. 치료받을 땐 시원한데 며칠 뒤면 다시 아픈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두 번째 단계, 재생이 필요합니다. 늘어난 고무줄에 다시 탄력을 주듯이 약해진 인대에 영양을 공급해서 버티는 힘을 길러주는 과정입니다. 단순히 통증만 없애는 수리가 아니라 5kg의 볼링공을 평생 지탱할 수 있도록 구조 자체를 튼튼하게 만드는 재건, 이 두 가지 과정이 완성되어야 비로소 목디스크라는 긴 터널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목디스크, 단순히 터져나온 디스크 조각만 없앤다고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결국 우리 목이 5kg의 머리 무게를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상태로 돌아가야 비로소 치료가 끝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뼈를 고정하거나 쇠를 박지 않아도 우리 몸은 무너진 균형을 다시 세울 수 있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바른 치료란 단지 그 힘이 작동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수술과 방치 사이에서 길을 잃으셨다면 이제 내 목의 뼈대를 다시 세우는 길이 가장 안전하고 명확한 해답이 될 것입니다. 내 목은 생각보다 훨씬 튼튼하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